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시장 진단, 추천주, 주식 관련 강의 등등 주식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슈퍼몽키라고 합니다. 어, 네이버 카페명에 슈퍼몽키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이 영상은 하루의 특징주를 정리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심주를 뽑는 효과를 노립니다. 또한 전반적인 시장의 주요 섹터를 정리해 봄으로써 시장 마감을 하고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주식들 정리를 하는 게 쌓이면 한국 증시 이천 개의 주식을 한 번에 다 알진 못해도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다루는, 그리고 본인이 잘 알게 되는 그런 수준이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실력과 진정한 주식 투자를 추구하고자 하고, 음, 영상이 그 과정에서 전달력이 더 좋기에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시월 이십육일 금요일 시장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장관에서는 시장 하락이 계속 지속되고 있고, 악재가 계속 노출되고 있고, 그 어떤 다양한 부정적인 전망들이나 혹은 긍정적인 전망들, 분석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하락을 더 한다고 해서 특별히 뭐 없던 사실이 새로 생기는 건 아니고요. 지금 악재가 나와 있는 악재들, 그리고 예상되는 것들은 다 이제 똑같이 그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 하락을 더 한다고 해서 뭐 새로운 이유나 이런 걸 찾는 거는 심리적인 요인에서 기인된 거고요. 어, 괜히 더 하락하니까 더 불안한 거죠. 근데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 이유들 다 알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제가 언급드린 거, 어, 참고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뭐 똑같은 얘기를 지속적으로 계속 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 관련해서 어쨌든 지금 시장은, 어, 하락 추세를 걷고 있고, 어, 해외 악재가, 어, 제대로 반전되지 않는 한 상승 추세로의 급격한 반전은 어렵다고 보이고, 어, 바닥을 잡고, 어, 수급이 좀 개선이 되면서 점진적으로 바닥을 잡고 상향 추세로 돌리는, 그래서 지금 증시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하락 추세가 계속되는 과중에 과정 중에 뭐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다고 보이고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음, 무리하지 말고 하락 추세 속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뭐 분절주나 정치 테마주나 뭐 혹은 일부의 오늘 같은 경우는 세종역, 케이티엑스 세종역 테마주가 또 있었죠. 뭐 그런 식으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금이 있으신 분은 뭐 그런 식으로 비중을 좀, 음, 어느 정도 조절을 해서 그런 하락장 수혜주에서 뭐 수익을 간간히 가져가는 그런 방식이, 어, 하락장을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식일 것 같고요.
음, 어떤 시 괜히 상향 추세를 어, 너무 일찍 예측해서 어, 주식을 매수하게 되면은 시장이 좀 부진해졌을 때 어, 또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큰 시장이라 조금만 시장이 부진해도 투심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어, 시장이 조금만 변동성이 있어도 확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면은 버텨줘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요. 최근에 관찰되는 모습 자체가. 어, 그래서 뭐 기존 전략 유지하시면서 어, 감정적이지 않게 냉정함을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세종시 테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세종역 관련해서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그 유아이디는 기존에 이제 하락 추세를 지속해주고 있다가, 그러니까 세종시 관련한 개헌 관련주로서 어, 하락을 지속해주고 있다가 개별적인 이슈로는 백억 원 규모의 예금 담보 해제, 그러니까 그 백억 정도의 예금이 담보로 잡혀 있었는데 이게 해제가 되면서 재무가 개선되고 혹은 신사업에 대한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그 부분에서 호재가 있었는데 관련해서 이제 세종역, 케이티엑스 세종역에 관련한 기대감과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또, 어, 가장 강한 모습으로 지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세종시 케이티엑스 관련해 가지고는 그 개헌 관련주나 세종시 관련주를 보시면 되는데, 전통적인 게 유아이디랑 유라테크랑 그리고 뭐 프롬파스트 정도 됩니다. 근데 프롬파스트는 보통 조금 수급이 약한 흐름이고요. 그 유라테크나 유아이디가 항상 대장을 가져가는 흐름인데, 어, 유아이디가 먼저 강하게 치고 올라줬고, 유라테크는 이제 거래량을 늘려가면서 어, 꾸역꾸역 이제 올라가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유아이디는 백억 원 규모의 호재도 있었고, 유라테크는 그런 세종시 관련주에 대한 테마, 지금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어, 테마주 쪽으로의 반응성이 좋고 수급이 확 몰리는 경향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유라테크 쪽으로 수급이 몰리게 되면서 올라주는 모습입니다. 이런 강력한 매물대와 저항선이 있는 모습은 어, 신경을 반드시 써주셔야 되고, 되겠고요. 어, 유라테크보다는 아무래도 유아이디가 반응성은 더 좋겠죠. 근데 유라테크는 장점이 그 거래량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저항선에 부딪히기 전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견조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대장주로 치면은 유아이디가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롬파스트나 기존의 뭐 그 후발주들, 그 프롬파스트는 약간 그래도 삼 대장 정도는 대주는 주식인데, 뭐 다른 뭐 그 기타 세종시 관련한 잡주들은 굳이 봐줄 필요는 없겠고요. 어, 대장주 관련 위주로만, 그러니까 유아이디나 그 유라테크 정도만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관련해서는요.
네, 그리고 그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 보겠습니다. 그 이낙연 관련주로 움직여주는 흐름인데, 어, 지금 보시면 정치 테마주를 오늘 몇 개, 아, 약간 좀 정리를 해드릴 건데, 남선알미늄이 특이한 게 뭐냐면, 원래 이월드가, 원래 이월드가 그 이낙연 관련주의 그 약간 대장주격으로 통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이낙연 관련주가 움직여주게 되면서 이월드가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게 뭐, 어, 솔직히 해석을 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뭐, 다른 이유도 분명히 있고 오늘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시장이 안 좋으면은 이런 남선알미늄이나 이월드 같은 정치 테마주가 상승을 해주는 것도 충분히 말이 됩니다. 합리적인데, 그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그 한창제지를 보시면 그 한창제지가 오를 때 국일신동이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 국일신동이 원래 황교안 관련주로서 어, 대장주를 역할을 해주고 있었는데 한창제지가 오르면 오를수록 국일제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국일신동이요. 네, 국일제지 아니라 국일신동입니다. 어, 제가 말씀 잘못 드렸다면 어, 그 걸러 들으시길 바랍니다. 국일신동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황교안 관련주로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그 테마주에서 여러 가지 일반 원칙이 있는데 이거는 테마주에서 이제 대장주 교체에 해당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주 나오는 모습은 아닌데 지금 이제 한창제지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남선알미늄이 지금 그 이낙연 관련주의 대장적인 모습으로 아주 강한 모습을 하루 종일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이월드는 이제 약간 수급이 다 된 느낌이죠. 그러니까 대장주 교체가 가능한 모습이고 자주 일어나는 모습은 아닙니다. 근데 원래 테마 같은 경우는 한 번 대장주가 계속 대장주를 해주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부대장주나 쫄병들을 이제 어떤 후발주들을 계속 이렇게 부양을 시켜주고, 마지막에는 대부분 자주 나오는 거는 아주 시가총액이 작고 거래량이 적은 후발주를 확 띄워가지고 그 어떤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뒤에 거래량이 많고 거래 대금이 많은 대장주를 고점에서 털고 끝나는 그런 테마 주기가 있는데, 어, 그 과정 중에 이제 후발주를 부양을 많이 시키지 않는 선에서 대장주가 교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 이런 이상 흐름을 감지를 하면은 즉각적인 대응을, 어, 그러니까 이런 이상적인 흐름을 감지가 완전히 됐을 때, 그때가 가장 빠를 때죠. 그때는 이제 대응을 해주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월드 같은 경우는 원래 추천주로서, 아, 추천주가 아니고 저 혼자 거래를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이제 그 굳이 미련을 갖지 말고 남선알미늄이 새로 뜨니까 남선알미늄을 공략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남선알미늄도, 어, 관심주로 두고 보고 저 오늘 이제 정리를 한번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주 몇 개 정리를 해드릴 건데, 남선알미늄이 지금 그런 특징이 가진 이낙연 관련주로 움직여줬고요. 그리고 대성창투도 그 이낙연 관련주로 지금 분류가 되는 모습입니다. 오늘 움직여줬습니다. 그래도, 어, 역배열이 심하지만 약간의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률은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엑스티, 이엑스티도 저희가 관심주로 넣어봤었죠. 근데 이엑스티도 황교안 관련주인데 지금, 어, 매수 타점으로는, 어, 이쯤이 적절했고요. 예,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을 준 모습이고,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을 해주면서 어떤 저항선과 이평선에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매물 압박이나 이런 게 기술적으로, 그리고 이런 잠깐 기술적 분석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상향 추세를 가면서 슈팅 조정, 슈팅 조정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슈팅이라기 하기보다는 급등 조정, 급등 조정 좋은데, 그리고 급등 조정, 급등 조정하고 다시 급등할 때 그 전 고점을 못 넘는다면 조금 이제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조정을 해주고, 어, 여기서 이제, 어, 최고점을 넘지 못하는 거예요. 직전 고점을 넘지 못하는 모습이 지속이 되면 이게 이평선이 무너지고 수급이 안 좋아지면서 이게 하락 추세로 전환을 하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선제적인 대응을 하려면은 이런 전 고점을 넘지 못했을 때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는 게, 어, 기술적으로는 어떤 이제 매도 방법, 음, 매도 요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잠깐 팁 드렸고, 정치 테마주 오늘 같은 경우는 세 개 정도 추가적으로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개별주들 이제 볼만한 거 몇 개 보겠습니다. 옵티팜 같은 경우는 그 최근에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인체에 이식하는 그 이종 장기, 어, 인체 이식 장기 관련한 회사고, 지금 신규 상장하면서 이제 움직여준 모습이죠. 그래서, 어, 어떤 회사다 정도 체크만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디비라이텍 같은 경우는 그 최근에 상승이 좀 많았었는데 최대주주 변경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슈가 있고요. 그 특별히 이유가 없는 상승이라서, 어, 그 공개되지 않은, 공개되지 않은 상승이라서, 어, 뭐 약간 혼란이 있었을 수 있겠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본인이 보유를 하고 있었다면 호재가 터지고 급등을 하고 거래량이 터지는 시점이 이제 매도를 시작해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 상한가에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어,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기다려줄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은, 어, 오늘 안 좋은 시장 속에 테마와 어떤 개별 이슈, 어, 최대주주 변경 관련한 이슈 때문에, 어, 상한가를 가진 모습이고, 매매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모습이고, 기존에 이제 보유를 했었다면 매도를 하기 시작해야 할 그런 기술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음, 뭐 상한가니까 이런 게 있었다 정도로만 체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금호 에이치티 같은 경우는 어, 삼자 배정 유상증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이제 제삼자에게 유상증자를 하는 거니까 돈을 땡겨오는 거죠. 지금 간단하게 생각하면 제삼자에게 돈을 땡겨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는 보통 안 좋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삼자 유상증자는 어, 보통 좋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회사 밖에서 제삼자의 돈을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괜찮고 어떤 신사업이나 뭐 그런 기대감도 지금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기술적인 급락에 의한 급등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거래량이 조금 터진 거는, 어, 괜찮은 긍정적인 측면이나, 그렇다고 뭐, 어, 최근 거래량보다 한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가 터진 것도 아니고 그냥, 어, 비슷한 수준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아직 역배열을 못 벗어난 모습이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체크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일약품이 있는데, 제일약품 같은 경우는 그 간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미세구체, 그러니까 간암 치료용 의료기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제일약품이 원래 예전 몇 년 전부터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시작, 식약처 판매 승인에 관한 이제 소식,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료나 이런 것들은 괜찮으나 아시다시피 금요일 시장이 워낙 안 좋았고, 그리고 장 후반에 좀 움직인 모습이었고, 어, 제약바이오주가 관련 요즘에 투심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이런 차트에 그런 재료면은 충분히 진입을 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최근에 모멘텀도 있었고 그 다음 조정의 눌림이고 이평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는 있었을 텐데, 만약에 이게 상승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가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그렇다고 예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이제 특정 테마주나 정치 테마주의 우호적인 그런 시장이 지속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추세를 벗겨내기 전까지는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습적인 차원에서, 어, 강의적인 차원에서 가지고 왔는데, 음, 그런 참고만 하시고요. 요런 게 좋다라는 걸 참고만 하시고 지금 시장에서 공략하기에는 조금 힘들다. 그래서 정리해 두시면 괜찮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스닥 시장이 안 좋았던 거 적은 많습니다. 사실 지금 이천십팔 년인데 작년에 이천십칠 년 이제 말쯤에, 어, 하반기에 바이오주의 급격한 상승과 뭐 코스닥 이제 사 퍼센트씩만 오르고 이럴 때 전에는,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러니까 뭐 작년 중반 정도 시기만 됐어도 코스닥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초에는 코스닥이 진짜 안 좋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때도 사실 코스닥이 계속 안 좋고 뭔가 개미들이 투자하기에 혹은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안 좋은 그런 시장이 지속되었었고, 어차피 그랬었고, 어, 그라, 그럴 때도 항상 테마주는 있었고 항상 수익을 내는 주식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어, 폭락만 아니면, 급락만 아니면 괜찮다. 왜냐면 시장은 원래 항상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 시장이 항상 좋길 바라는 거는 정말 이기적인 거고, 그거는 좀 약간 땡깡밖에 안 되는 거고요. 시장은 원래 좋고 안 좋고를 계속 반복을 하는데, 허나 요즘 이제 시장의 문제점은 폭락과 급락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문제죠. 금융위기 이후에, 어, 최대 폭락이고, 뭐 체감상 엄청난 이제 폭락인데, 이 정도만 아니어도 사실 할 거는 정말 많고, 뭐 보시면은 제 카페 활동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일반적인 어떤 폭락의 그런 영향을 피해갈 수 없는 주식들은 어쩔 수 없이 리스크 관리상 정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최근 제 추천주나 이런 거래 목록들 보시면 하락장 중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정치, 특히 요즘에는 정치 테마주로 계속 거래를 했었고, 뭐 품절주라던가 뭐 그런 것들 많이 있죠. 그래서 뭐 항상 시장은 그런 시장 따라서 적응을 해야, 해야 되고, 혹은 트렌드를 계속 봐야 되고 한다고 고수들이 많이 얘기를 하고, 뭐 초보들도 그 얘기를 들으면 다 동감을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실제로 체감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이해하고 어떤 몸으로 이해하는 거랑 그냥 단순히 머리로 생각으로만 이해하는 거랑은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하기로는 뭐 당연히 시장이 변화하면 나도 시장에 따라서 변화를 해서 수익을 낼 거야. 뭐 시장이 안 좋아도 뭐 시장이 좋을 때만 수익을 내는 거는 뭐 당연한 거지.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수익을 낼 수 있어야지. 그런 실력이 있어야지 라고 본인 머릿속으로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고수들은 그거를 실천을 하는데, 초보들은 머리로만 생각하고 시장이 하락하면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냥 손실만 떠안기 바쁘고, 뭐 그 와중에서 눈을 크게 뜨고 수익의 기회를 찾으려고 하지 않죠. 하지만 그렇게 남 탓만 하고 시장 탓만 하다가는 거의 시장의 절반 가까이가 하락장입니다, 사실. 왜냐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하는데, 특히 한국 증시가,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상승은 제가 안 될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올해 초에 제가 코스닥 이티에프 이제 인버스 얘기하면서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코스피는 역사적으로 항상 상승을 해왔지만 코스닥은 역사적으로 항상 제자리로 돌아오기 마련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올해 일월, 이월쯤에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텐데, 일월, 이월쯤에 코스닥 인버스 이티에프 분명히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고 저도 거래를 했었거든요. 코스닥은 분명히 내려갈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아 인버스를 사서 모아도 코스피가 견조한다고 할지라도 코스닥은 반드시 어떤 이유로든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닥은 어차피 역사적으로 항상 떨어져 왔어요. 항상 급등을 했다가 항상 폭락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코스피가 폭락을 하고 해외 증시가 폭락을 하는 거는 뭐 그런 경제적인 이유가 있고 금융적인 이유가 있는데, 코스닥은 어차피 기업이 우량해지고 건실해지면 코스피로 도망가 버려요. 그리고 코스닥의 상승은 거의 다 투기고 거의 대부분 급등이고 뭐 주가 조작이라던가 혹은 어떤 바이오주에 대한 기대감이라던가 이런 펀더멘탈적인 이슈라기보다는 기대감에 대한 이슈 때문에 코스닥은 많이 오르기 때문에 코스닥은 역사적으로 항상 다시 상승을, 상승과 하락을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줬거든요. 그래서 최근 제가 일월, 이월에 코스닥이 많이 상승했었을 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게 일 년 후가 되겠든 이 년 후가 됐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고 코스닥 인버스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으니까 코스닥 인버스를 코스피보다는 훨씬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하락과 상승을 지속하는 게 주식시장이고 한국 시장은 특히 더더욱 그렇습니다. 한국 시장은 미국 시장하고 근본적인 경제 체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제 체제가 다르다고 하면 좀 애매하지만 미국은 이제 달러를 기반으로 하는 천조국이기 때문에 아예 얘기가 다른 거고, 한국은 그냥 미국 외 국가죠. 그러니까 세계, 전 세계는 미국이라는 나라와 미국 외 국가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미국 외 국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경제가 계속 지속적인 사이클을 보일 수밖에 없고 하락 시장에서 계속 음, 뭐 수익을 못 낸다고 시장이 안 좋아서 수익을 못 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기에는 하락 시장이 절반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최근 지금 시월 달은 너무나 어, 최악의 시월, 어, 검은 시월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이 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요. 이거는 급락 혹은 폭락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 시장이 지나가고 나중에 어떤 다른 뭐 횡보 시장이나 그런 게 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느냐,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느냐라는 걸 말씀을 드린 거고, 심지어 요즘 같은 폭락 시장에서도 눈을 크게 뜨면은 어, 수익을, 수익의 기회는 있다. 하지만 무리는 하지 마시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저는 나쁜 놈이 되고 싶진 않기 때문에 무리하라는 말씀은 절대 못 드립니다. 허나 비중을 줄여서 연습을 해볼 수는 있는 거고, 혹은 공부나 학습을 해둠으로써 다음 시장, 부진한 하락장이 또 올 수, 당연히 하락장은 또 오겠죠. 폭등장도 또 올 것이고 급등시장도 올 겁니다. 근데 또 하락장은 올 것이고 폭락장이나 급락장도 또 언젠가는 올 것이거든요. 지금 온 거고, 지금도 예전에는 예상 못했던 게 지금 시월에 온 거잖아요. 지금도 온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학습은 중요하고요. 예, 주식 투자자로서 어, 그런 올바른 마음가짐, 뭐 한, 한 번 그냥 세게 쳐가지고, 어, 몰빵 해가지고 대박 내고 끝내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절대 안 되고, 어, 그런 바른 마음가짐을 가지고 인내심과 성실함을 가진 사람만이 어떤, 음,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도 그런 사람이듯이 주식시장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고 수익을 내고, 어, 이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최근 시장 관련해서 좀 하고 싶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조금 뭐 강한 어조로 얘기를 말씀을 드렸더라도 뭐 오해하지 마시고, 또 그런 식으로, 어, 제가 좀 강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음, 다 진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 최근에 시장 정말 힘들 텐데 저 또한 마찬가지로 너무 활동 반경이 제한이 되고 많은 주식을 하루에만 해도 정말 많은 주식을 제가 뽑아낼 수가 있고 차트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뽑아낼 수가 없어요. 하락장 수혜주는 되게 제한적이고, 그런 하락장 수혜주는 개수도 제한적이고 테마도 제한적이죠. 그 외에 제외한 그런 주식들을 제외한 게 구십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많은 좋은 주식들이 있는데 저도 좀 답답합니다. 답답한데, 어, 같이 힘내고, 어, 제가 또 뭐 경험을 토대로 혹은 지식을 토대로 많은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예, 힘내시고, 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뭐 구독해 주시면은 좋은 정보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뭐 카페 활동 해주시는 분들도, 어, 힘드시겠지만, 시장이 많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 자금이나 이런 거에 어떤 손실이나 혹은 물렸거나 이런 것과는 별도로 항상 공부를 해주면은 그게 다 자산이 된다고, 어, 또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예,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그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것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